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플러스 20기였던 신나라입니다.
학교의 간판이죠.
<laughs> 간판. 다들 알고 계시는 캠퍼스 투어를 포함해서 학교 공식 SNS 게시물을 올리는 일, 신입생들이나 고등학생들, 학부모가 왔을 때 캠퍼스에서 이렇게 곳곳에 배치돼서 안내를 해주기도 하고 수시정시, 박람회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단체입니다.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에 오면은 내가 소속될 단체를 한번 대표해보고 싶다. 또 제가 그렇게 앞에 나서는 거, 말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많죠. 많은데 가장 어려웠던 거는 캠퍼스 투어를 준비를 하려면 저희도 A4 용지 30장이 빼곡한 내용의 대본을 외워야 됐어요. 외워서 시험을 거의 20번 가까이 봐서 통과를 해야 임용을 할 수 있는데 외우는 기간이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. 일단 준비 기간만 따지자면 두세 달은 됐던 것 같고요. 하면서 들었던 시간은 거의 50%? <laughs> 1학기는 학교랑 홍보대사 일만 중점을 뒀고요. 그 다음에 알바를 조금 했던 것 같아요. 혜택 정말 많죠. 일단 학교 굿즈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하나씩 득템하고요. <laughs> 가장 큰 거 바로 장학금입니다.
장학금 얼마나 받아요?
장학금 정확한 액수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한 학기 등록금 정도? 정시박람회, 수시박람회 그곳에서 만났던 여러 대학교의 홍보대사들과 같이 일했던 경험도 정말 즐거웠고 거기서 만났던 학부모님, 입시생분들이랑 만나서 대화를 하면서 안내해드렸던 게 제일 재밌었던 경험입니다. 박람회를 가면 4일, 3일 정도를 의전을 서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직접적으로 친해질 시간은 많이 없어요. 휴식 시간에 잠깐 어느 학교세요? 약간 어디서 주무세요? 약간 이런 거 밥은 왜냐면 지방에서 오신 학교도 많기 때문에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코엑스 근처에 이렇게 숙박까지 다 해결을 하세요.
어디서 주무세요는 뭐야?
그래서 너무 대단한 마음에 이게 어디 숙박 잡으셨어요? <laughs> 아니면 밥은 식사는 하셨어요? 질문 이상. 부산대학교 홍보대사랑 같이 휴식 시간이 좀 겹쳐가지고 재밌게 얘기도 하고 막 서로 SNS도 팔로우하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. 학교 홍보대사 100% 추천한다! 첫 번째, 가족 같은 친구를 얻을 수 있고요. 두 번째, 아까 말씀드렸던 장학금 혜택도 쏠쏠하고, 세 번째, 무엇보다 대외활동의 꽃, 홍보대사 그만한 게 없죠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항공대학교 힙합 동아리 랩플레인에서 17년도에 회장을 맡았었고 지금 20년도에는 다시 공연부장을 맡게 된 이창환입니다. 음악을 중학생 때부터 되게 좋아했었는데 원래는 밴드 음악을 좋아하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언더 힙합 래퍼들을 알게 되면서 음악을 듣다가 내 이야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는 음악을 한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해서 힙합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힙합으로 올라간 것만 따지면 한 그래도 20번 정도 넘지 않을까 싶어요. 홍대 클럽 공연이나 소극장 공연 같은 걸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한창 바쁠 때는 한 분기가 이제 한 두세 달 정도 되는데 그 안에 한 5번, 6번 정도 해본 적 있는 것 같아요. 가사 쓴 걸로만 따지면 한 100개 정도. 저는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가사들은 한 번 느낌이 딱 와서 바로바로 써내려간 가사들이라 3, 40분 만에 완성을 했었던 것 같고요. 좀 오래 걸린 가사들, 밤 늦게까지 억지로 짜내면서 썼던 가사들은 지금 다시 생각하기에 투박하거나 한 면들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마음이 가지는 않는 가사들이 또 존재하죠. 제 핸드폰 안에 메모장에 있는데 거의 대부분 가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도 찍혔고. 기억에 남는 공연은 작년에 경기도에서 젓갈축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이제 공연하러 가가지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 계신데 생각보다 호응을 되게 잘해주시기도 했고, 제가 마지막 곡 순서였는데 제 공연이 끝난 다음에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지팡이 이렇게 드시면서 앵콜을 외치셨던 기억이 있어요. 무대에 서서 관객들이랑 호흡하고 놀 수 있었던 게 제일 전 좋았던 것 같고요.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에선 좀 힘들지만 무대에 딱 올라가서 마이크 잡았을 때 그 희열이라던가 쾌감은 따라올 게 없는 것 같아요. 힘들었던 점은 공연 준비를 하다 보면 혼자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여럿이서 같이 준비하는 거다 보니까 개개인의 완성도라던가 느낌이라던가 다 달라요. 그거를 모두가 좋아할 수 있게끔 맞추는 것과 어느 부족한 사람이 있을 때 조금 더 높은 위치까지 올려주는 걸 좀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럴 때 이제 개인끼리 의견차가 있거나 서로 가치관이 조금 다르던가 하면은 그때 조금 힘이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추천하는 편이에요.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감정들 이런 거를 노래로 간접적으로나마 다시 표출을 하면은 제가 생각하는 사고나 가치관 이런 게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. 충분히 다른 분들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무엇보다 무엇을 하던 간에 자신감이 조금씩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대활동 어디까지 해봤니?
대외활동 어디까지 해봤니? 좋습니다, 좋습니다. 끝, 끝, 끝.
고생하셨습니다.
끝. 다시 할까?
아, 이거 얘기 다시 하면 안 돼. 진정하고 한정하고.